아키몬드님 소식을 들은 것도 벌써 몇 달이 지났다. 이 썩어가는 언데드를 감시하는 것도 지긋지긋하군. 우린 여기서 뭘 기다리는 거지?
우린 이 땅을 감독하는 책무를 맡았다 대수록 이곳에 머무르며 스컬지가 전투 태세를 갖추게 하는 것이 우리의 임무다.
그렇긴 하지만 지금쯤이면 무슨 명령이든 받았어야 정상이지 않나.
군단이 패배한 지도 몇 달이 지났는데 왜 아직 모르고 있는 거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놈들의 지위가 계속될수록 스컬지는 더욱 약해질 겁니다.
뭐지? 대체 누가?
반갑다, 공포의 군주들이여. 내가 자리를 비운 사이에 내 왕국을 지켜줘서 고맙군. 하지만 이제 더는 너희 노고가 필요치 않다.
아서스 왕자.
이 땅은 우리 것이다. 스컬지는 군단의 소유다.
이제는 아니다, 악마여. 니놈들의 주인은 패배했고 군단은 괴멸했다. 너희의 죽음으로 마침내 이 모든 게 끝날 것이다.
어림도 없는 소리. 이게 끝이라 생각 마라, 인간.
돌아오실 줄 알았습니다, 아서스 왕자님.
그래, 내가 돌아왔다, 켈투자드. 이제는 나를 왕으로 받들어라. 이 왕국은 나의 것이다. 자, 이제 내 왕국을 재건해야겠지. 우선 이 땅에 남은 인간들을 남김없이 말살하겠다.
허나 인간들이 마을을 버리고 달아나기 시작했습니다. 놈들이 협곡으로 도망치고 있습니다. 산속에 숨어버리면 더는 색출해낼 수 없을 겁니다.
그러면 달아나기 전에 없애버려야 한다. 놈들의 목숨은 넬줄께 헌정할 제물이 되리라.
제가 당신의 눈이 되겠습니다. 제가 살펴보겠습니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때가 왔군. 서리하니 굶주렸다. 때가 왔군. 아, 드디어.
인간들이 도망치게 두어선 안 됩니다.
아, 드디어. 서리하니 굶주렸다.
날 불렀느냐? 마음에 걸리는 거라도 내 힘은 네 것이다.
말하라.
마음에 걸리는 거라도 운명적인 선택이군.
이번엔 또 뭐지? 아, 드디어. 괜찮겠군. 아, 드디어.
목표를 알려다오. 듣고 있다.
내 힘은 네 것이다.
서리하니 굶주렸다.
인간들이 도망치기 전에 처치하십시오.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둠의 부름이 들립니다.
아서스, 뻔뻔하게 네 아버지의 왕관을 쓰고 있구나. 날 죽이더라도 내 형제들이 널 영원히 쫓을 것이다.
첫 번째 숙청에서 살아남은 자가 있다니 믿을 수가 없군. 이젠 상관없다. 오늘 이후로는 그 잘난 잔소리도 들을 일이 없을 테니까. 아, 드디어.
어둠의 부름이 들립니다.
무엇을 밝혀내야 합니까? 아무도 모르게 제가 당신의 눈이 되겠습니다.
지구라트를 더 소환하십시오.
모든 것을
인간들이 도망치게 두어선 안 됩니다.
괜찮겠군.
지구라트를 더 소환하십시오.
논리적이군.
지구라트를 더 소환하십시오. 리치 왕께 영광을.
목표를 알려다오. 좋아.
우리 형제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말하라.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장난칠 시간 없다.
되살렸나?
명령을 내려라.
우리 형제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균형을 맞출 시간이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더 소환하십시오.
덤벼라 반역자여! 성스러운 빛의 분노를 맛봐라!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는 로데론을 버리지 않을 것이다, 아서스. 절대 포기하지 않아.
가늠할 수 없는 고통을 느껴보아라. 리치 왕을 위하여.
우리 형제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듣고 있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라.
더 소환하십시오. 지구라트를 더 소환하십시오.
우리 형제,
도움이 필요합니다. 어둠의 뜻은 무엇입니까? 동맹의 영웅이 죽었습니다. 죽어라! 망자들이 기다립니다. 어둠의 뜻대로 이루어지리라. 누구도 살아남지 못하리라. 망자여, 나를 섬겨라.
리치 왕께 영광.
지구라트를 더 소환하십시오. 우리 형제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지구라트를 더 소환하십시오. 좋은 결과를 기대하겠습니다. 우리 형제에게 도움이
어둠의 뜻대로
목표를 알려다오.
필요합니다. 이루어지리라.
명령을 내려라.
우리 형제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아니, 명령을 내려라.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고통을 안겨주마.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둠의 뜻은 무엇입니까?
망자들이 기다립니다.
물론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인간들이 도망치게 두어서는 안 됩니다.
지구라트를 더 소환하십시오.
듣고 있다. 물론이지. 명령을 내려라. 안녕.
우리 형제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인간들이 협곡에 다가가고 있습니다. 막아야 합니다.
명령을 내려라.
운명적인 선택.
우리 형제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물론
지구라트를 더 소환하십시오.
명령을 내려라. 균형을 맞출 시간이다. 물론이지. 장난칠 시간 없다.
지구라트를 더 소환하십시오. 우리 형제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목표를 알려다오. 뭘 해야 하지? 알았다.
무엇을 밝혀내야 합니까?
인간들이 도망치게 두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형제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듣고 있다. 명령을 내려라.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형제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뭘 해야 하지? 말하라. 균형을 맞출 시간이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조져버릴까?
우리 형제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우리 형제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듣고 있다. 명령을 내려라.
듣고 있다.
지구라트를 더 소환하십시오.
물론이지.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라.
지구라트를 더 소환하십시오.
모두 없애라. 우리의 시간이 왔노라.
놈들이 협곡에 도달하기 전에 막으십시오.
우리 형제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지구라트를 더 소환하십시오.
이제 끝없는 고통을 알게 되리라.
지구라트를 더 소환하십시오. 우리 형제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지구라트를 더 소환하십시오.
리치 왕을 위하여. 이제 끝없는 고통을 알게 되리라.
말하라. 목표를 알려다오. 듣고 있다.
가진 거 다 내놔.
지구라트를 더 소환하십시오.
명령을 내려라.
뭐야?
좋아. 균형을 맞출 시간이다.
지구라트를 더 소환하십시오.
나약한 겁쟁이 같으니.
우리 형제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목표를 알려다오.
우리 형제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고통을 견딜 수가 없어. 내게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지?
위험이 다가온다. 힘이 사라져간다. 시간이 없도다.
아서스 폐하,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아니, 고통은 사라졌지만 내 힘도 줄어들었다. 뭔가 크게 잘못된 것 같군.
병력을 회군할까요?
아니, 사냥을 마저 끝내겠다. 이 불길한 징조는 그 뒤에 알아보도록 하고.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렀나?
지구라트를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다.
우리 형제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듣고 있다. 명령을 내려라.
우리 형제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논리적이군.
인간들이 협곡에 다가가고 있습니다. 막아야 합니다.
우리 형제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지구라트를 더 소환하십시오. 우리 형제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우리 형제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논리적이군.
지구라트를 더 소환하십시오.
물론 불타라.
좋은 결과를 기대하겠습니다. 어둠의 뜻은 무엇입니까? 우리 형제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명령을 내려라. 말하라. 목표를 알려라.
우리 형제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리치왕의 이름으로. 운명적인 선택이군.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형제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우리 형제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마나가 부족합니다.
무엇을 해야 하나? 죽인다. 기다리는 건 지쳤다.
듣고 있다.
지구라트를 더 소환하십시오. 지구라트를 더 소환하십시오.
무엇을 해야 하나?
명령을 내려라.
마침내 얼라이언스를 괴멸시켰다. 남은 잔당들만 소탕하고 나면 우리가... 아, 왜 또?
나는 리치 왕이다. 얼어붙은 왕자의 위험이 도래했다. 노스랜드로 돌아와라. 당장!
주군이시여, 편찮으신 것 같군요.
어서 수도로 돌아가자. 긴 여정을 떠나야 할 것 같다.